다리 부상으로 오랫동안 못 본 것 같은 아주 반가운 얼굴 오늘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언론 자유화의 대부 자유일보의 대표이신 곽성문 대표님, 다시 한번 큰 박수 함성으로 맞아주십시오.
예, 애국 시민 여러분, 우리 공화당 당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한 달 반 만에 여러분을 뵙는 것 같습니다. 신상 얘기지만은 딱 만 5주 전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대법원 원심 파기 판결이 나는 그날 대한문에서 야간 집회를 또 했습니다. 이 좌국이라는 놈 퇴진해야 된다고. 그날 밤에 8시쯤 야간 집회하고 연단에서 내려가다가 제가 미끄러져서 그냥 이 발등에 뼈가 하나 부러졌습니다. 그래서 5주 동안 꼼짝 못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얼굴이 안 보였더니 곽성문이 어디 딴 데 갔대. 자유한국당 안 갔습니다. 삭발하러 청와대도 안 갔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과 같이 마음을 같이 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많이 나오셨네요. 아마 박근혜 대통령 탄핵 재판이 임박했던 17년 3.1절 날 그 인파보다도 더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100만, 150만, 여기 40배, 50배 부풀리는 촛불 저 좌빨 세력으로 따지자면은 대한민국 국민 중에 4천만이 나왔습니다. 4천만! 자, 지금 여러분들 저 좌국이라는 아주 파렴치한 때문에 아주 열불 받으시죠? 저는 그 얘기는 별로 안 하겠습니다. 이건 문재인이가 간단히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문재인이가 지금 큰 폭탄을 하나 안았습니다. 좌국이라는 놈의 뇌관이 터지면은 그냥 조가와 문가 같이 죽습니다. 우리 사람 죽으면 조문 간다 그러지 않습니까? 조가하고 문가가 가는 겁니다. 사람으로 말하자면 병이 아주 톡톡하게 들었는데 말기 암 환자입니다. 오래 못 갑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임기 채울 것 같습니까? 오래 넘길 것 같습니까? 오래 가면 넘어가면 안 되지요. 걷어차야죠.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문재인이 그러면 퇴진하면 그로 끝입니까?
문재인이 퇴진하면 우리는 그 임무 끝입니까? 문재인이 끌어내리고 어떻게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지를 여러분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문재인이 퇴진과 함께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 구출하고 원대 복귀시키고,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정치사야 역사적인 평가를 우리가 자리매김을 똑바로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거짓과 선동, 사기 탄핵에 희생된 사람, 돈 한 푼 받아먹지 않았는데 뇌물죄로 구속되어 있는 억울한 피해자, 이런 수준에 머무르면은 우리는 그냥 박사모에 그치고 마는 것입니다. 박근혜라는 사람을 제대로 평가하고 자리매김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몇 가지만 우리 박 대통령의 업적을 한번 돌이켜봅시다. 자, 통진당 해산시켰죠. 드레스덴 연설에서 통일의 자유민주체제하에 흡수 통일을 선언했죠. 다음에 광복절 때는 북한 주민들은 언제든지 남한으로 와라, 대한민국이 다 받아주겠다, 북한 해방을 선언했습니다. 중국의 그렇게 심한 반대 속에서도 사드 배치했습니다. 북한의 개성공단 폐쇄에서 응징했습니다. 그리고 탄핵이 시작됐던 16년 11월 말 12월 초에 바로 한일 군사보호협정 지소미아를 탄핵의 와중 속에서 한일 지소미아를 타결시켰습니다. 이게 뭡니까? 끊임없이 일관되게 북한에 대한 해방을 추구해왔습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벌이고 있는 비핵화 북한 해방 작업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의 일관된 대북 정책의 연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박근혜 대통령 시절 미국 대통령 누굽니까? 오바마. 그리고 대통령 될 거라고 확실시되던 힐러리, 다 PC 좌파, 이른바 globalist deep state들입니다. 이들의 업무와 중국이 업무가 합쳐져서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 당하게 되신 겁니다. 그렇게 본다면 우리 박근혜 대통령은 억울한 옥살이하는 가녀린 아녀자가 아니라 김일성 3대 세습 왕조를 붕괴시키고 2500만 북한 동포를 해방하는 자유민주 통일에 의한 북한 해방의 선구자 상징이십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구출과 원대 회복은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가 살아나고 법치가 살아나는 상징인 것입니다. 지금 홍콩에서 중국에서 독립하겠다는 시민들의 저항이 무려 3개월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틀 전에 드디어 경찰관이 쏜 총에 고등학생이 지금 중태에 빠져 있습니다. 홍콩에서 일어나고 있는 민주화 운동, 대만에서 중국에서 떨어져 나오는 운동, 바로 이 모든 것이 박근혜 대통령이 추구했던 자유, 민주화, 자유화, 자유혁명의 발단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에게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감히 우리 백모 박성현 선생이 얘기하듯이 동아시아 자유혁명의 아이콘 상징이 누굽니까? 박근혜! 그래서 여러분, 자, 문재인 퇴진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문재인 퇴진과 함께 북한 김일성 세습 왕조 붕괴와 북한 해방을 하면서 거기에서 나온 자료를 가지고 종북 부역자 처단해야 됩니다. 그리고 국내적으로는 20대 국회는 대통령을 탄핵시킨 때묻은 국회, 원죄 있는 국회이기 때문에 20대 국회 조기에 해산시키고 탄핵 부역자들에 대한 대대적인 청산 작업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탄핵 부역자 청산하자! 바로 그런 토대 위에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명예회복을 하고 원대 복귀를 하고 바로 그러한 부역자들에 대한 청산 작업 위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다시 대한민국을 바로 세운다. 이 점을 명심해 주셨으면 하는 말씀 간곡히 드립니다. 문재인 퇴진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박 대통령 구출과 원상 회복이 우리의 목표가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